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애플의 내용인데요. 왜 거대 AI 대신 온디바이스 AI에 집중하는가 라는 내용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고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왜 TQQQ에 투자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간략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뉴스 한번 볼까요? 금리 인하 AI의 우승 상반기 한국의 증시 외국인 우수 개미는 전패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돌아온 킹달러에 엇갈린 수익률, 환노출형 미국의 ETF가 미소 짓고 있다는 내용. 그리고 외환시장이 새벽 2시까지 연장돼서 변동성이 완화될 것이냐, 완화냐 아니면 확대냐의 초긴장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2800선 안착 성공할까? 삼성전자가 포문을 여는 2분기 어닝 시즌 주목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증권화 한번 가볼까요? 업종 상위는 디스플레이 패널, 우주항공과 국방, 해운사, 테마 상위는 해운, 수산이고요. 미국 원달러 환율이 5.5원이 오른 1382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국제시장 환율, 금리, 유가 보면 두바이유랑 WTI가 하락하고 있죠. 금시세는 국제금이 상승, 국내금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원자재는 구리, 납 상승, 천연가스, 옥수수는 하락하고 있네요. 국내 증시 보시면 코스피가 2797.82포인트 플러스 0.49% 상승, 코스닥은 840.44포인트로 플러스 0.21% 상승, 코스피 200 같은 경우는 384.02포인트로 플러스 0.46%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보시면요. 다우산업이 39,118.86포인트로 마이너스 0.12% 하락, 나스닥 종합은 17,732.6포인트로 마이너스 0.71% 하락, S&P 500 같은 경우는 5,460.48포인트로 마이너스 0.41% 하락했고요. 니케이, 상해종합, 항생, 독일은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영국과 프랑스는 하락을 했습니다. 이어서 보면 토론 참패로 사태 압박 몰린 바이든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은행 2인 1조로 새벽 근무, 그리고 외환시장 새벽 2시까지 연장, 변동성 완화냐 라는 내용 등등이 있고요. 주요 뉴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S&P 500 맵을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3% 하락, 애플 마이너스 1.63% 하락, 구글 마이너스 1.84% 하락, 메타는 무려 마이너스 2.95%나 하락을 했고요. 아마존도 무려 마이너스 2.33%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테슬라는 상승했죠. 0.23%. 그리고 엔비디아 마이너스 0.36% 하락, 반면에 AMD는 1.72% 상승을 했습니다. 이어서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요. 얼마 전만 해도 뉴트럴, 중립 구간이었는데 공포 구간으로 하락을 했네요. 44포인트로요. 그럼 본격적으로 애플에 대한 정책을 한번 왜 이런 결단을 내렸나 한번 보시죠. 오늘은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애플의 온디바이스 AI 전략과 투자자들이 뜨겁게 주목하는 TQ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늦각이 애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AI 관련해서는요. 왜 온디바이스 AI 집중을 하게 될까요? 과거 AI 분야 선도주자로 불렸죠, 애플이요. 근데 최근 온디바이스 AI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완벽주의, 그리고 프라이버시에 대한 집착이라는 두 가지 핵심 요인이 숨겨져 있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첫 번째, 완벽을 추구하는 애플, 완벽한 AI 출시는 없다 라고 적어봤는데요. 애플은 오랫동안 제품 출시에 있어서 완벽함을 자랑해왔죠. 하지만 AI는 완벽성을 추구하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챗GPT 출시 이전 애플은 자체 LLM을 개발, 그러니까 LLM 개발을 힘써왔죠. 하지만 보니까 뚜껑을 열어보니 경쟁사 제품보다 우수하지 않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오류 가능성이 있는 챗봇 서비스 출시로 인해 평판이 훼손될 우려가 있다는 그런 자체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프라이버시에 민감한 애플이죠. 사용자 정보는 기기에만 머물러야 한다라는 그런 모토인데, 애플은 개인정보 보호에 매우 민감한 기업입니다. 온디바이스 AI는 인터넷 연결 없이도 개인의 기기에서만 작동하기 때문에 사용자 정보 유출 우려가 적고요. 애플은 자체 클라우드 컴퓨팅을 통해 온디바이스 AI를 처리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는 사용자 데이터가 애플 서버를 거치지 않도록 하여 추가적인 개인정보 보호 계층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저는 애플의 지피지기면 100점 불태라는 전략을 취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해당 내용은 손무의 손자병법 3장 오공편 결구에 나오는 말인데 이렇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으며 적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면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적을 모르고 나를 모르면 이거 최악이죠. 싸움마다 반드시 위태롭다는 뜻인데요.
애플은 바로 경쟁사 제품보다 우수하지 않다고 판단했다는 부분이 바로 지피지기를 실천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애플의 이러한 전략이 시장에 어떤 효과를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애플의 이러한 전략이 시장 상황과 맞아 들어간다면 시장에 엄청난 파급 효과는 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즉 파급 효과는 엄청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결국은 애플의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해당 고사성어에 대한 지피지기에 대한 부분이니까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의 월봉 차트는 보시면 이렇게 주옥 같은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전고점을 월봉상으로 양봉으로만 지금 뚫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상승할 거야 라는 그런 시그널을 나타낸다는 뜻인데요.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TQ, 나스닥 100 지수의 3배 수익률을 추구하는 저의 선택인데, TQ는요, 나스닥 100 지수의 성과를 3배 확대하는 3배 레버리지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여 개의 기술 기업 및 빅테크 기업으로 구성된 나스닥 100 지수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미래 성장 가능성이 정말 어마무시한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어 매력적인 투자 대상으로 꼽힙니다. 전 그래서 투자하고 있고요. TQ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ticker는 TQQQ죠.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나스닥 100 지수가 상승할 때 상승률 3배 수익률을 내는 ETF. 하지만 레버리지 상품 특성상 시장 변동성에 따라 손실 위험도 커진다는 점을 꼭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유 비중 탑10을 보시면 여기 오늘의 주제인 애플이 3.2%로 투자하고 있죠. 그럼 TQ의 월봉 차트 한번 보실까요? 2021년 11월 1일 최고점을 찍었었죠. 91.68%. 그리고 주구장창 내려옵니다. 이렇게 1년간 진짜 2022년은 끔찍할 정도로 하락을 하죠. 그리고 2023년 초반에 좀 조정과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상승이 한 세트가 나왔고요. 하락이 한 세트, 쌍병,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상승 시그널을 나타내게 됩니다. 왜냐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뚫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조정을 받았는데 돌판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수복을 하고, 그리고 5월봉이죠. 5월 월봉인데 4월 월봉, 음봉을 진짜 잡아먹는 엄청나게 좋은 양봉이 떴고, 그리고 6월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고, 이제 7월의 시작입니다. 양봉으로 갈지 아니면 잠시 조정을 받지 한번 지켜보시죠.
왠지 잠시 조정을 받다가 양봉으로 6월처럼 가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최고점을 아마 양봉으로만 뚫게 되면 저는 계속 홀딩할 예정이고요. 이 최고점을 뚫을 때 음봉이 껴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막혀서 다시 조정을 받게 되면 한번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의 분할 매도를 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돌파한 자리까지 떨어져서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해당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꼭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니니까 전 이런 관점으로 투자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내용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투자는 현명한 선택이 되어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충분한 정보 수집, 분석을 바탕으로 자신에 맞는 투자 전략을 본인께서 수립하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요. 절대로 감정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꾸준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반적으로 가치 투자를 추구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요. 뛰어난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TQ, 진짜 나스닥 100 지수, 진짜 빅테크 기업들 성장주에 투자하는 그런 TQ죠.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또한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지만 투자 전에 충분한 리서치 그리고 본인의 투자 성향을 고려하셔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해당 3배 레버리지 같은 종목들은 자기 전재산을 몰빵하는 것보다는 자기의 가용자산 안에서 한 10% 정도, 그러니까 뭐 내리든 오르든 상관없을 정도의 그런 비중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런 비중을 들고 가면 일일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겠죠. 그리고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은 지속될 거고 현재 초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혜는 나스닥 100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 믿음과 확신을 토대로 3배 증폭시킬 수 있는 TQ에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며 다시 한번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